따. 아이야. 이거는 보자. 애플워치. 이거를 디리디리 시리즈 어떻게 뜯는 거니? 띠디디띠띠 띠디띠 띠디띠띠띠 띠디띠띠. 와우, 안에 화려하죠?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요. 끈과 몸통. 자, 몸통, 몸통이 메인이죠. 메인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토리. 여기 스티커를 여기서 뜯으라 되어 있네. 이 스티커 여기 화살표가 되는데 이게 잡아 뜯으라는 소리지? 어? 잡아 뜯는 거 맞나? 모르겠네. 자꾸 이거 뜯으라는 소린가? 자꾸 땡겨. 어? 안 땡겨진다. 에이, 뭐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거. 어라? 띠로리. 어디? 이거 뭐 떨어져 버렸네. 아이고, 어떻게 뜯니? 이거 아니니? 뜯는 거 아니니? 이렇게 뜯어야 되는 거니? 아, 이걸 뜯으라. 화살표대로. 이것을 이렇게 돼 있으면 딱 뜯어가지고 이 모서리를 잡고 딱 빼야 되네. 아이고, 그랬구나. 무식했네. 자, 따다다따따. 얘는 뭐니? 따라다 안고 다니고. 얘는 뭐니? 얘는 그냥 선이고. 선? 무슨 선? 충전선. 얘가 이제 메인이래, 메인. 메인인데. 메인 새 상품인데 왜 이렇지? 새 상품인데 뭐가 딱 껍데기가 까만색 종이가 딱 덮여있네. 덮여있고 얘를 까야 되지 이제. 막 까면 되니? 밀어, 밀어. 이게 밀어. 밀어. 밀면 나와. 밀어서 얘가 얘가 이제 이렇게 딱 되는 거지, 이렇게. 멋지네. 쫓겨났네, 근데. 저번에 좀 크더만. 자, 이제 껍 시계 줄을, 자, 이제 두 번 실수 없죠? 자, 그래서 딱 제끼 가지고 딱 따갖고 여기를 모서리를 딱 잡고, 어쭈 모서리가 안 나오네. 어쭈 두 번 안 속는다. 잡아 당기게 배려심 있게 줄 딱 손잡이를 잡아 당기 갖고, 그럼 뭐가 나오냐? 따다다따따 줄이 나오네요. 따다다라. <clears throat> 근데 줄이 두 개가 아니고 일단 세 개네요. 이게 또 잡아 당기는 소리인가요? 이건 안 나오네. 그럼 어떻게 하는 소리죠?
얘는 이제 완전히 다 사이로, 사이로 빼라 이 소리네. 사이로 빼면 됩니다. 사이로 뺐더니 이 종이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 얘는 여분의 줄인가? 얘는 무슨 줄이지? 음, 사이즈는 같은데. 아, 손목이 얇은 사람 줄, 두꺼운 사람 줄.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꼽는 거는 여러분 아시죠? 꼽는 거는 어디가 앞이니? 나는 처음 써본 사람이라서 잘 모르는데. 이게 이렇게 딱 끼우면 됩니다. 와, 이렇게 딱 끼우면 내가 딱 끼웠다. 역시 얼리 버드. 딱 해가지고 딱, 딱 짤깍 소리 날 때까지 딱 밀면 돼요. 짤깍. 그럼 안 가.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딱 채우면 내복이 좀 보이네. 네, 딱 채우면 이렇게 채우는 게 아니야. 그런 발상을 집어 치워야 돼요. 먼저 사이즈를 재고 선을 정리해야 돼. 이게 애플의 발상 아니니. 자, 따라라. 금과 애플워치. 아주 환상적인 조합이군요. 이걸 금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골드, 골드워치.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끝.